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수요일이고요. 미국장이 끝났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럼 지금 은행주가 별로 안 좋게 지금 급락을 하고 있죠. 급락. 애플, 애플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육이 퍼센트밖에 안 떨어졌어요. 그만큼 얘는 튼튼하다. 제가 월봉상으로 이십일선을 계속 강조하는 이유가 이십일선을 타고 가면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계속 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다가 이번에 조금 많이 흘러내렸죠. 그런데도 얘는 워낙 얼마나 센가 육십일선 근처도 안 옵니다. 여기서 그냥 다시 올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다시 전고점, 그쵸? 전고점 백팔십이 달러까지 간다는 얘기고요. 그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백팔십이 달러 여기까지밖에 안, 안 올라왔다는 얘기예요. 힘이 워낙 좋다. 그리고 매도세, 월봉상으로 매도세도 약해지고 있죠. 바닥 신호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얼마나 좋은가, 이십일선 뚫어버리고 그 다음에 오일선 나중에 떨어져봤자 오일선 지지하, 지지해주겠죠. 지지력이 강하니까. 애플 같은 경우에는 오늘 워낙 은행주가 떨어졌어도 잘 나갑니다. 애플 튼튼해요. 마이크로소프트 보겠습니다. 똑같죠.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죠. 똑같습니다. 모양이 얘도 애플이 일 등 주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의 이 등 주잖아요. 얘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십일선 깨고 넘어왔는데, 그쵸? 육십일선 근처에서 다시 지지해주고 올라갔다. 얘도 강합니다. 여기까지 안 오잖아요. 근처까지만 왔지만. 그러면서 다시 이십일선 깨고, 아, 뚫고 올라갔습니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이십일선만 보시면 돼요. 이십일선 얘네들이 위에 있는지, 만약에 밑으로 내려갔다 그러면 그때 긴장하셔야 되는 거예요. 긴장. 그렇지만 지금 위에 있잖아요. 잘 지지받고 뚫고 지지받고 있잖아요. 그렇다는 얘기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란 얘기입니다. 애플 일 등주, 마이크로소프트 이 등주, 어? 좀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얘는 또 월봉으로, 그죠? 매도세가 약해지는데 매수세도 들어왔네. 그렇다는 얘기는 최소 최고점은 뚫고 간다는 얘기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바닥도 나왔고요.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걱정하는 게 아니다 라는 게 제 소견이고요. 구글 보겠습니다. 구글 알파벳 A. 얘도 똑같이 이십일선 타고 계속 올라가죠. 그러면서 여기 한번 육십일선 지지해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십일선 깨져버렸죠.
똑같습니다. 똑같이 나가요. 똑같이. 얘가 더 떨어졌으니까 깨져버리니까 이만큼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그쵸, 육십일선 근처까지 왔다는 얘기예요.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육십일선을 지지하지 않고 그 위에서 튕겨져 올라갔는데 알파벳 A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선까지 왔다는 얘기예요. 그만큼 누군가 엄청나게 팔았다는 얘기겠죠. 그쵸, 보십시오. 최고점 나오죠. 매도세. 얘도 똑같이 똑같은 모양 나옵니다. 알파벳도 거의, 거의 삼 등 아닙니까? 일 등, 이 등, 삼 등 똑같은 모양 나오고요. 조금 알파벳이 마이크로, 마이크로소프트한테 챗지피티 때문에 조금 약간 밀리는 감이 있지만 알파벳도 엄청나게 단단하고 튼튼한 애예요. 얘도 다시 또 어떻게 이십일선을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모습 보이겠죠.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처럼. 근데 얘는 워낙 지금 육십일선 근처까지 왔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도세도 강하기 때문에 얘는 조금 보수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이십일선을 금방 뚫고 올라가면 좋겠지만 다시 저항받고 조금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알파벳 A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죠. 일 등하고 이 등하고 모양이. 그래도 워낙 단단한 애들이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하시는 게 맞, 맞습니다. 만약에 얘 같은 경우에는 다시 육십일선 근처 와준다 그러면 긴장을 하셔야 되겠죠. 왜 그러냐면 위기가 어, 위기, 위기니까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지해주는지 확실하게 보시고요. 기회가 될 수 있고 위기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반. 육십일선 다시 근처에 온다는 얘기는 이십일선 여기 맞고 떨어지면 알파벳 A 그때 같은 경우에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육십일선 근처까지 온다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 볼 것 같습니다. 몰빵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육십일선 근처까지 다시 왔다는 얘기는 그만큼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다는 얘기가 되겠죠. 위기라는 얘기입니다. 매수세가 약해지고 매도세가 강해졌다는 얘기니까 다시 육십일선 근처에 왔다는 얘기는, 그러면 어차피 알파벳 A도 엄청나게 강하고 기관들도 많이 들어가냅니다. 월봉상으로 매도세가 약해졌고 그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올 것 같기 때문에 그냥 얘 같은 경우에도 육십일선 근처에 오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보자. 지금은 관망입니다. 사지도 말고 팔지도 말고 그냥 들고 가 보시는 게 나은 것 같아요. 넷플릭스 보겠습니다. 넷플릭스 거의 똑같이 움직이잖아요. 이십일선 지지, 최소 육십일선까지 지지해주는데 얘는 워낙 세기 때문에 여기 근처 보시면 육십일선까지 근처도 안 갑니다. 이십일선 바로 떨어지니까 튕겨져 올라가서 올라가죠. 그러면서 여기 확실하게 그쵸, 이십일선을 깼습니다. 그러니까 급락을 해버리죠. 이만큼. 얘는 다른 애들은 다 육십일선 어디 여기서 지지해주고 다시 올렸는데, 이렇게 해서 올렸는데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미친듯이 팔았죠. 이때 보십시오. 미친듯이 팔고 고점 신호 나오고 매도 신호 나오고, 다행히 얘는 여기서 지지를 해줬습니다. 다행입니다. 근데 다시 어떻게 됩니까? 이십일선이 최대 저항점이 되죠. 저항선. 그러니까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지금 다시 조정을 받는 겁니다. 얘를 꼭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백이십일선 이때쯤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얘기는 다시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 있다는 얘기예요. 밑으로. 그 다음에 다시 위로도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고요. 백이십일선 근처 오면 위기이자 기회이고 기회이자 위기이다. 이때 근처에서 사고 싶은 사실 사신 분들은 조금씩 조금씩 매수. 그렇지만 저는 언제 매수할 거냐? 이 이십일선을 확실하게 뚫고 그 다음에 지지받으면 이걸 뚫고 이십일선 여기를 지지받는다. 여기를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는 타이밍에 저는 좀 더 집중 매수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얘 같은 경우에는 월봉상으로도 매수세가 나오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십일선을 한번 뚫어주는 모습 보일 것 같아요. 그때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월봉으로 하기 때문에 천천히 한 육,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 보시면서 움직이는 게 미국 주식은 맞, 맞는 것 같아요. 너무 올라갈 때는 급하게 올라가니까 좋죠. 근데 조정받을 때는 똑같습니다. 어차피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는 보시고 맥점에서 딱딱 매수를 하시는 게 낫지 않나. 이십일선 저항받는지 확실하게 보시고 올라가는지. 넷플릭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대박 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